안녕하세요. 태국 지연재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태국의 초등학교와 절에 대해 관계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불심이 강한 부모일수록 아이가 태어나서 병원을 나오게 되면 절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절에 가서 이름도 짓고 또 손목에 아기를 지켜준다고 하는 하얀 실을 묶습니다. 그리고 시골 지역으로 갈수록 이런 모습은 더욱 두드러집니다. 학교 안에는 대략 세 종류의 우상 또는 형상이 있습니다. 하나는 부처이고 하나는 산짜오라고 복을 주는 신이 있고요. 그리고 땅의 신인 짜오티가 있습니다. 산프라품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땅의 신이기 때문에 그 어떤 지역의 신이기 때문에 모든 어떤 아파트나 학교나 공장이나 이런 곳에 다 있습니다. 짜오. 그리고 우리가 섬기는 지역에도 절과 학교가 함께 있습니다. 처음에 저희가 학교에 들어가서 아이들을 만나고 수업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었는데 그때에도 저희가 생각할 때 초등학교는 공립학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곳은 공립학교가 아니고 절학교였습니다. 절학교라고 하는 것은 그 학교가 절에 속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땅도 절에 속해 있고 주변에 가게를 하는 여러 지역이 있는데 그곳도 전부 대부분이 다 절에 속해 있습니다. 그리고 절학교를 다닌 아이들은 매주 정해진 하루가 절에 가서 하루 종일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 가서 하는 일이 염불을 배우고 함께 밥을 먹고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되기를 기도합니다. 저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이 너무나 명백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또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여러분께 기도 요청을 드립니다. 저희가 노력하고 애쓰지만 하나님께서 이 아이들의 마음을 만지셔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잘 심겨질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마지막에 사람이 죽게 되면 또한 절에 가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태국의 불교 문화는 화장을 하는 것이 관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태어나서 절에 가서 이름을 받고 그리고 죽으면서 또 절에 가서 마지막을 보내게 되는 것이죠. 기독교인이라 할지라도 죽으면 장례 예배를 교회에서 드리지만 장례식을 치를 수가 없습니다. 절에 또 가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태국 사람은 절에서 태어나서 절에서 죽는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섬기던 저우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집 근처에 세 군데 초등학교가 있지만 대부분 절학교입니다. 교회에서 보는 시간이 많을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잘 찾고 아이들과 더욱 친밀해질 수 있도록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한 분 한 분께서 함께 한 마음으로 저희와 함께 기도해 주신다면 저희가 더욱 힘이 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견고한 연합의 끈으로 묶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